시작하십니다. 지금 시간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이일 금요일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 십이 십입니다. 예, 오늘 아침 뉴스 브리핑의 제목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세훈 시장 십 년 내세울 만한 게 뭐 있나? 서울시장 후보도 광장에서 만들자. 오세훈 십 년 집권했는데 오세훈이가 십 년 동안 한 게 뭐 있는가? 서울시장 후보도 광장에서 만들자. 이것이 오늘 아침 뉴스 브리핑의 제목입니다. 시작합니다. 그 미국이 계속 세게 나오고 있어요. 그 베네수엘라의 유조선을 어, 납포했습니다. 이 유조선은 어, 기름을 잔뜩 싣고 아마 중국 쪽으로 향하는 거라고 그래요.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 어, 베네수엘라의 그 이 어, 돈줄을 끊겠다는 겁니다. 이 납포된 유조선은 아, 그 뭐 이란 이런 데하고 석유를 나른 그런 그 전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합법적으로 납포했다. 그 기름은 미국 정부의 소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뭐 또 다, 또 아마 계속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압박을 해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음, 트럼프가 마두로 얼마 남지 않았다는 말을 직접 본인의 입으로 했습니다. 자, 이 소식을 듣고, 아, 지금 좀 좌불 안석인 사람이 있을 겁니다. 부정선거로 된 사람, 부정선거로 가짜로 그 당선된 사람 지금 좀 아, 속이 타들어갈 겁니다. 자, 베네수엘라에 관한 또 다른 소식입니다. <clears throat> 마차도가 베네수엘라에서 탈출에 성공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아, 노벨상 수상식은 하루 늦어서 시상식에 참여하지 못했지만, 그러나 아, 베네수엘라를 탈출했습니다. 뭐, 뭐 가발도 쓰고 뭐 위장해서 어, 그 미국으로 와서 그때 그 탈출할 때 미국의 전투기 에프 십팔이 호위까지 했다 하는 겁니다. 어, <clears throat> 그, 그 기사를 조금만 읽어드릴까요? 네. 변장 그리고 목숨을 건 항해 노벨 평화상 수상을 위해 자국으로 탈출한 베네수엘라 야권 지도자 마리아 코리나 마차도의 여정이 명화를 방불케 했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이 십 일 어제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마차도는 지난 팔 일 일 년 넘게 숨어 지내던 카라카스 외곽 은신처에서 가발 변장으로 신원을 숨긴 채 빠져나왔습니다. 유치꾼들과 함께 열 시간가량 차량으로 해안 도시까지 이동했고 그 과정에서 군 검문소 열 개를 무사히 통과했습니다. 자정 무렵에 작은 목조 어선을 타고 가리비의 섬 퀴라소로 향할 수 있었습니다.
어, 실제 항해 당시 미 해군 에프 십팔 전투기 두 대가 베네수엘라만 상공을 사십 분간 선회한 것으로 밝혀졌다는 겁니다. 마차도는 십일 일 오전 오슬로에 도착한 뒤 한 호텔에서 십일 개월 만에 공개석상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노르웨이 의회를 찾은 그는 귀국 시점에 대해 함구하고 있, 하고 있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두로 정권은 내가 어디 있는지 알지 못했다. 적절한 때가 오면 이 노벨 평화상을 베네수엘라로 가져갈 것이다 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이후 노르웨이 총리를 만난 자리에서 마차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베네수엘라는 지금 러시아, 이란 요원과 마약 카르텔에 의해 범죄의 온상이 됐다고 비판했습니다. 어, <clears throat> 미국에 그 잘못 보이면 큰일 납니다. 그, 그 마두로는 그 운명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음이요. 이번엔 일본에 거주하고 계시는 애국 페이스북 저널리스트입니다. 히로시 가네시로 씨입니다. 읽어드립니다. 스마트매틱의 부정선거 수법 열다섯 가지 사례가 미국에서 발표되었고 트럼프는 수개월 내에 부정선거 사례와 증거를 모두 공개하겠다고 어제 폴리티코와 인터뷰에서 밝혔다. 스마트매틱의 수법은 이미 육 년 전부터 대한민국에서 일어난 부정사건과 동일하거나 수법의 일부이며 민경욱 대표, 단체, 개인 등의 수많은 매체를 통해 미국에 어드바이스한 내용이다. 우리가 미국에 어드바이스한 겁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부정선거는 이미 이천이십 년 사 일오 총선 이후 모든 부정선거의 증거를 우리 시민의 능력으로 검증하고 공표했고 그 증거 속에 미국의 부정선거 방법이 고스란히 포함되다. 미국은 트럼프 당선 후 이제야 정부의 힘으로 부정선거가 밝혀지고 있지만 우리는 온갖 사법, 행정, 입법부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시민의 힘으로 그보다 더 상세하고 정밀하게 미국의 사례를 초월하는 수준에서 밝혀냈지만 대한민국에서는 음모론이고 정신병자로 취급받는다. 온갖 선동과 불법적인 방해와 핍박에도 결국 윤석열의 계엄조차도 우리끼리 계몽으로 무한 정치된 상태가 지속되고 있다. 이제는 계몽이 아니라 힘에 의한 혁명만이 그 답이다라는 가네시, 아, 히로시 가네시로 씨의 견해를 읽어드렸습니다. 아, 민경욱 씨의 견해를 읽어드립니다. 민경욱 씨의 견해입니다. 부정선거란 말이 국무회의를 주재하는 이명의 입에서, 이재명의 입에서 나왔다. 애써 눈가에 웃음을 지으며 가당치 않은 얘기라는 투로 말하려 했다. 그러나 그는 자기가 지금 무엇을 가장 두려워하는지를 고백한 것이다. 부정선거 주장이 근거 없는 것이라면 그냥 혼자 타오르는 꺼질 일이다. 그러나 대통령 자리에 오른 자가 굳이 언급할 필요가 없다. 그러나 부정선거라는 네 글자가 지난 오 년간 자기에게 주었던 두려움을 그는 너무나 잘 알고 있다. 그 단어가 지닌 폭발력을 잘 알고 있다. 그의 필사적인 연기도 그의 두려움과 조급함을 감출 수 없다. 국민이 일어나고 미국이 조여온다.
구중심처 대통령 관저에서도 전전반측 밤마다 악몽에 쫓기며 잠을 이루지 못하는 한 사내의 모습이 마치 눈앞에 보는 듯하다. 우리는 부정선거라는 말은 내 놈의 말처럼 몰래 쓴 적이 없다. 부정선거는 좌우 이념의 문제가 아니다. 외세와 독재를 부르는 망국의 병이다. 부정선거 척결하여 정권교체를 이룩하자. 우리가 지난 오 년간 사시사철 온갖 군대를 돌아다니며 세상에 떠나가라 목이 터져라 부르짖은 소리다. 바로 지금 한반도의 들불처럼 퍼지고 있는 부정선거 척결 운동을 이끌어낸 광야의 외침이었다. 그걸 몰래 했다고 하면 매우 섭섭하다. 우리는 부정선거 타도하라, 수사하라는 얘기를 몰래 하지 않았습니다. 공공연하게 했습니다. 떳떳하게 했습니다. 자, 이분 여러분 누군지 아시죠? 조은희 국회의원입니다. 아마 저쪽 서초 쪽인가 지금 현지 현역 의원일 텐데, 아, 이렇게 뭐 사법 파괴 오 대 악법, 국민 입틀막 삼 대 악법, 뭐 이런 아, 피켓을 목에 걸고 지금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쇼예요. 쇼입니다. 지금 조은희가 들어야 될 것은 가짜 이재명 내려와, 이거로 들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조은희는 뭐냐 하면 누구에게 충성하냐면 시진핑에게 충성하고 있는 겁니다. 나 다음번에도 국회의원 만들어 주세요라고 시진핑에게, 시진핑의 기쁨 줍니다. 아, 내가 알기로는 조, 여러분 제가 뭐 잘못 알고 있으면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조은희도 어, 계엄을 사과하자라고 주장한 사람 중에 하나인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얼핏 봤어요. 이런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누구냐? 시진핑의 졸개들이라는 겁니다. 시진핑의 여자 기쁨 조일 따름이지요. <clears throat> 자, 뭐 이재명이가 뭐 통일교 뭐 해체하라, 통일교 재산 뺏어라 이런 얘기 하는데 결국 걸려든 거는 자기네 쪽 사람이었습니다. 뭐 해수부 장관은 어제 사표를 냈고요. 중앙일보 특종입니다. 노영민, 김현철, 이종소, 지인보 쪽에도 열을, 연을 만들었다. 통일교 돈을 줬다는 얘기죠. 이거 철저하게 수사해야 하고 이재명이 본인도 해명해야 할 부분이 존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정한동 씨의 견해입니다. 검찰이 통일교 진술을 토대로 권성동 의원을 구속했듯이 통일에서 현금 사천만 원의 까르띠에 불가리 시계를 받았다는 의혹이 있는 전재수를 구속해라. 어떤 사람처럼 논두렁에 시계를 버릴지도 모른다. 아, 누구, 누구죠? 논두렁에 시계 버린 사람? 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논두렁에도 시계를 버리는군요. 자, 이 윤종근 씨 페이스북 저널리스트의 글을 읽어드립니다. 오세훈 서울시장 십 년 동안 좀 키워, 활자를 좀 키워드리겠습니다. 예. 오세훈 서울시장 십 년 동안 업적이라고 내세울 만한 것 단 하나도 있는가? 오세훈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건 경망스럽고 시장 져버리는 사람의 박원순 십 년 길 닦아준 거고, 틈만 나면 좌파 포퓰리즘을 흉내냈고, 박근혜 윤석열 탄핵에 찬성했고, 툭하면 반성 타령, 오죽하면 오원순이라고 불릴까? 지난번 지선에선 좌빨들 닭도리탕 공세에 시달리는 거 지켜줬더니 달라진 게 뭐 있는가? 보수우파가 저 좌빨들과 싸워가며 오세훈을 지켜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십 년 전 유승민, 오세훈, 남경필, 권행진 등 이것들이 주축이 되어 보수우파 내부 총질을 시작하여 망조가 들었다. 이것들은 중도 확장을 해서 멀쩡한 박근혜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자기들끼리 바미등을 만들었다가 이미 국민들에게 확실하게 심판을 받았다. 그런데도 아직도 중도 타령하며 보수우파 진지에 수류탄을 까놓을 궁리를 하고 있다. 권행진 말대로 이대로 두면 지선 두 석밖에 못 건지다. 대구의 주호영 같은 거 공천할 바에는 두 석이 아니라 전패하더라도 안 하고 이번 기회에 싸그리 물갈이하는 게 낫다. 박종훈 말하는 꼬라지를 보라. 무엇이라? 이런 식이면 지선 때 유언 안 하겠다고? 어째 한동훈계라는 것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유치찬란한 거지. 배현진의 말 맞다나 천박하기 그지없다. 떼지어 발레 보러 다니는 시간이 있으면 정치인으로서의 기본 소양부터 함양하라. 내년 지방선거 놓고 한동훈계와 중도파들이 공갈 협박이 난무하는데 단언컨대 대구시장도 내준다는 각오로 다 잘라버려야 이길 것이다. 즉 사즉즉성이다 라고 하는 윤종국 씨의 글을 여러분께 읽어드렸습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오세훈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합니다. 항상 제가 오세훈을 얘기할 때 느껴져. 뽑아주면 즉각 배신한다. 오세훈. 시켜주면 딴짓한 자 권영세입니다. 자, 오세훈은 오세훈이 그 뭐, 뭐 무상급식 때문에 그 박원순에게 그 서울시장직을 바쳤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기자가 물어봤어요. 당신 그랬다 그러니까 버릇이 그 인터뷰에서 화를 벌컥 냈습니다. 왜 그 얘기를 계속하느냐, 듣기 싫은데. 이제 지겹다. 자기가 서울시장직을 박원순에게 헌납했다는 소리 진짜 듣기 싫다. 지겹다라고 신경질을 벌컥 냈습니다.
오세훈이는 지난 그 문재인 코로나 때 방역, 정치 방역의 앞장선, 앞잡이입니다. 서울 시민 수천 명을 방역법 위반으로 고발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지금 서울시가 이렇게 집값이 높은 이유가 오세훈이 때문입니다. 오세훈이는 박원순을 밀고 있지만 박원순이나 오세훈이나 도낀 개낀입니다. 어제도 제가 저녁 식사 자리에서 서울시내 모 그 요지에 재건축 조합장님하고 식사를 같이 했습니다. 오세훈이가 그렇게 괴롭힌다는 겁니다. 땅을 내놓으라고. 임대주택을 지을, 그러니까 그 이 재건축을 하려고 그러는데 오세훈이가 그렇게 방해를 한다는 거예요. 땅 내놔라. 신통기획. 뭐 빨리 허가를 내줄 테니까 땅을 내놔라. 그래서 계산해 보니까 한 이천억가량이 손해가 난다는 겁니다. 오세훈이대로 땅을 내놓으면 이루어지겠어요? 그러니까 재개발 재건축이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다. 오세훈이는 뭐냐면 자기가 대통령 출마하고 또 다른 성이기 위해서는 나 서민들을 위해서 내가 어? 이 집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강남에 좋은 데 임대주택을 만들어줬어. 이겁니다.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이 지금 진행되고 있지 않은 거예요. 심지어 임대주택을 제 로얄층에 배치해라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어요. 지금 서울시에서. 그래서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망하는 거예요. 저는 오세훈이가 지금 신경질 벌컥 낼 때 아주 경악했습니다. 아, 이제 그 얘기 듣기 싫으니까 그만하세요. 내가 박원순에게 서울시장 자리를 헌납했다. 아, 나 진짜 그거 듣기 싫어요. 신경질을 벌컥 냈어요, 오세훈이가. 이런 자가 오세훈이고 지금도 뭐라고 하냐면 중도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중도. 저는 중도를 얘기하는 사람은 사기꾼이다. 중도는 없습니다. 중도는 없어요. 오세훈이 내가 중도, 내가 나가야 중도표를 끌어모을 수 있어. 지금 이겁니다. 오세훈이는 고민정이하고 싸워서 떨어졌던가요? 그때 아우 나는 부정선거 없어요. 내가 고민정이보다 그 이 형편없어서 떨어진 거예요. 라고 했고 시진핑이가 아 오세훈이 꽤 쓸만하구나. 다음번 시장 시켜주라. 그렇게 해서 시장 된 사람입니다. 자, 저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이제 국민의힘이나 그 다음에 더불어민주당에서 후보가 아닌 진짜 광장에서의 후보가 진짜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광장에서 서울시장 후보, 뭐 부산시장 후보, 뭐 후보를 뽑아야 됩니다. 아, 일월 초 정도 되면 음, 광장 후보 추천위원회 같은 그런 기구를 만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앞장서서 그런 기구를 만들겠습니다. 제가 만들 거예요. 어, 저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만들 사람은 제가 자랑하는 건 아니고 제가 다 알아요. 그리고 저는 옛날부터 그런 일을 하자고 여러 사람을 돌아다녀서 사람을 많이 알고 어떤 사람의 속속일지 어떤 사람이 배반자인지 다 알고 있어요. 그러나 이번에는, 이번에는 광장에서 후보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일월 한 중순 이후에 광장 후보 추천위원회를 구성하는 것을 제가 앞장서서 추진하겠습니다. 자, 자유대학이 요즘 이제 자유대학 시위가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십이월 십삼일 내일입니다. 내일 토요일 한 시 삼십 분 장소는 마포구 독막로 오십칠 웰빙 하리마트 앞입니다. 독막로면 어디가 되나요? 마포구 독막로 오십칠. 예, 사법을 흔들어 무너뜨리는 행태는 사라져야 하며 이 앞장서는 이재명의 재판은 빠르게 재개돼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자유대학은 매주 토요일마다 행진을 진행하고 있으며 공식 계정을 통해서만 일정이 공지되고 있습니다. 또한 특정 커뮤니티와 관련된 모든 뉴스를 엄격히 지양하고 있으니 애국 시민들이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예, 내일 한 시 반입니다. 저는 내일, 아, 독서 포럼이 끝나면, 아, 이 자유대학 그 행진에 참가할 생각입니다. 한 시 반부터 한 두 시 반까지 하고 그 다음에 세 시에는 대한문에 국본 집회에 나가서 연설을 할 생각입니다. 여러분 시간 있으면 내일 오후 한 시 반, 오후 한 시 반 마포구 독막로 오십칠입니다. 마포구 독막로 오십칠이면 어디쯤 되나요? 조금 제가 한번 검색해 볼까요? 음, 이렇게 주소로만 나오면 <laughs> 잘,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잠깐만요. 제가 한번 검색을 해 보겠습니다. 마포구, 예, 독막로 오십칠, 뭐 독막로, 어, 마포구 독막로 오십칠 볼까요? 음, 음, 어딘가요? 아, 상수역. 네, 상수역입니다. 상수역 부근입니다. 당인리 사거리. 어, 여기서 하네요. 아, 그렇게 해서 넘어올 건가요? 한강을 남쪽으로? 아, 상수역 부근입니다. 어, 지하철 육 호선 상도 마포구 독막로 오십칠. 아마 여기서 하고 제 생각에는 어, 서강대교를 넘어서 국회 쪽으로 넘어오는 그런 코스 아닌가 싶은데 내일 어, 오후 한 시 반입니다. 여러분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예, 이 젊은이들이 희망입니다. 젊은이들이 희망입니다. 자, 아, 대장동 포기, 항소 포기한 거에 항의하는 그 검사들을 아, 평검사로 좌천시켜 버렸습니다. 이게 아, 이재명의 본낮입니다. 예. 이런 일을 했어요. 이제 그 대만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입국하기 위해서는 그 이, 에, 이 전자로 에, 입국 사증을 씁니다. 전자 입국 신고서 쓰는데 거기에 대만 사람은 이렇게 써야 되는 겁니다. 대만 중국이라고 써라. 그리고 가로치고 대만이라고 하라는 겁니다. 우리나라 법무부가 그런 거죠. 외교부인가요? 이게 사항이 예, 법무부가 될 것 같아요. 비자니까. 중국 그리고 가로치고 대만을 쓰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의 전자입국 신고서에 대만이 중국 가로치고 대만으로 표기된 것을 두고 대만 정부의 항의 수위가 높아지고 있다. 이건 뭐 왜 그러느냐? 이재명이가 중공의 중국 공산당의 쉐쉐 이겁니다. 쉐쉐. 이게 이재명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든지 그 시진핑이 잘 보이기 위해서 대통령, 국회의원, 판사, 검사 다 시진핑에 잘 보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어, 강성표 씨의 글을 읽어드립니다. 미국이 중남미를 뒷마당이라고 생각하듯이 중국은 한국을 속국, 한반도를 내 뒷마당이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육이오 때 국공내전 수습 상황이었는데도 한국에 개입했다. 시끈평, 습근평, 시진핑은 대놓고 한국은 중국 일부라고 발언한 적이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써냈습니다. 차라리, 차라리 우리가 미국의 쉰한 번째 주가 되자는 겁니다. 여러분, 큰 그림으로 보세요. 중국은 오천 년 동안, 과거 오천 년 우리나라를 수시로 침공했고, <clears throat> 우리나라 땅을 유린했고, 우리나라 여자들을 수없이 잡아갔고, 그러니까 우리는 노예 근성이 있어서 중국은 쉬쉬 아닙니다. 대통령에서부터 국회의원 삼백 명 다, 판사, 검사, 교수, 기자 다 쉬쉬, 쉬쉬, 쉬쉬입니다. 미국이 그걸 두고 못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이 한국의 땅에 관심을 갖고 있어요. 이때 우리가 차라리 미국의 쉰한 번째 주로 가자는 거예요. 우리가 미국의 쉰한 번째 주 되겠다 그러면 트럼프는 쌍수를 들고 환영할 겁니다. 왜? 우리나라의 몸값이 오천 년 동안 볼 때 지금 최고로 높아요.
이때 딜하는 겁니다. 여러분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우리가 미국의 쉰한 번째 주가 되면 아메리카 대륙도 우리 땅, 하와이도 우리 땅, 알래스카도 우리 땅, 괌도 우리 땅, 독도도 우리 땅, 한반도도 우리 땅입니다. 왜 단군 할아버지가 왜 꼭 한반도에만 있어야 되나요? 단군 할아버지도 미국도 가보자고요. 알래스카도 가보고. 저보고 이 정신 나갔다는 사람이 있는데 바로 그 사람이 정신 나간 사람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대통령, 국회의원, 판사, 검사, 교수 모든 사람들이 다 중국의 쉐쉐, 쉐쉐. 우리가 독립을 지킬 수 있겠어요? 앞으로? 저는 차라리 대한민국을 미국의 서른한 번째 주로, 쉰한 번째 주로 만들자는 책을 이 주 전에, 일 주 전에 썼어요. 예. 지금 이 두 개의 책이 교보문고에서 팔리고 있습니다. 광장에서 우파 대중 후보를 만들자는 책과 차라리 대한민국을 미국의 쉰한 번째 주로 만들자는 이 책이 교보문고에서 팔리고 있습니다. 우편 주문을 하실 수도 있는데 우편 주문하시기가 불편하시면 저를 통해서 사시면 됩니다. 제가 출판사에서 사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어쨌든 몇 분 저한테 구매를 희망하셨습니다. 권당 각각 권당 만 팔천 원이고요. 제 핸드폰 번호로 성함과 주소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성함과 주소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 기업은행 계좌는 제가 문자로 넣어드리겠습니다. 기억을 잘 못하시면 광장에서 우파 후보를 만들자, 그리고 미국의 쉰한 번째 주가 되자 두 책 모두 각각 만 팔천 원씩입니다. 교보문고에 가서 사시거나 주문하시거나 아니면 저한테 주문하시면 됩니다. 예, 독서 포럼입니다. 내일입니다. 내일 오전 열한 시 서울 교대역 십 번 출구 부근에 있는 카페에서, 지하 카페에서 이천이십 년 내년도 세계경제 시나리오를 읽고 토론합니다. 아주 잘 만들어진 책입니다. 이 최윤숙 씨는 우리나라에서 대표적인 미래학자이십니다. 예, 그 곰탕 광고하겠습니다. 예, 곰탕은 지금 끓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이칠 삼팔육사로 전화를 하시면, 아, 어, 끓고 있나요? 아, 끓지 않아. 끓는 모습은 안 보이네. 네. 공일공 이이칠 삼팔육사로 전화를 하시면 곰탕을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예, 곰탕은 아주 잘 팔리는 상품입니다. 자, 똑같은 전화번호로 그 이 샴푸, 비누, 아, 이런 것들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어성초 헤어 풀세트라고 합니다. 예, 똑같습니다. 전화번호는 공일공 이이칠 삼팔육사 전화하시면 어성초 풀 헤어 세트를 사실 수 있습니다. 커다란 이렇게 샴푸도 있고 린스도 있고 비누도 있습니다. 예, 공일공 이이칠 삼팔육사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예, 그 어성초가 뭔가를 좀 인터넷 들어가서 찾았습니다. 이게 어성초입니다.
예, 열 가지 효능을 가진 약초가 어성초랍니다. 농촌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식물로 어성초가 있습니다. 번식력이 워낙 망성해서 가끔은 농부들이 골칫거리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 어성초의 건강 효능이 높아 많이 알려지며 이제 그 위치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어성초를 활용한 건강식품, 화장품 등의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어성초의 건강 효능은 상당합니다. 한방에서는 어성초에 열 가지 약효가 있다고 하여 십약이라고 칭하기도 합니다. 주로 해열, 해독, 항균용 약으로 활용합니다. 특히 어성초의 항균작용은 상당히 탁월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성초 어, 헤어 풀세트입니다. 예, 공일공 이칠이 삼팔육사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감입니다. 애국농부 박민철 애국농부가 재배한 골드팜 부사 햇사과를 판매합니다. 공일공 삼육육칠 오팔구공입니다. 공일공 삼육칠 오팔구입니다. 감은 이제 다 팔렸나 봐요. 이제 그, 에, 부사 햇사과입니다. 예, 맛있어도 저도 잘 먹고 있습니다. 기왕 과일을 주문하실 거면 애국농부, 애국자의 과일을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일공 삼육칠 오팔구공입니다. 예, 음, 광고와 저에게 많은 광고와 후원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뭐 책 쓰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하느라고 돈을 좀 다 썼어요. 자, 아, 댓글 좀 한번 살펴봅니다. 이 인간은 언제까지 시장에 먹겠나? 사진 치워주세요. 장학생 같아요. 뭐 오세훈이 보고 얘기하는 겁니다. 박원순이 뒤를 따르는 자 좌세훈이다. 뽑아줄 때만 우파다. 제가 그랬잖아요. 뽑아주면 즉각 배신한다. 오세훈. 시켜주면 딴짓한다. 권영세. 음. 광장 후보 일 순위는 옥은호님이 제일로 청렴하고 투쟁력도 강력합니다. 예, 저는 옥은호 후보 아주 훌륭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광장 후보 추천위원회가 만들어지면 이렇게 훌륭한 후보들을 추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미국에 주로 들어갈 수만 있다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미국의 트럼프는 쌍수를 두고 환영할 거라는 게 제 견해입니다. 지금 미국에 가장 필요로 하는 게 한국입니다. 일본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한국을 가장 필요로 합니다. 우리가 들어가겠다면 트럼프는 웰컴 코리아 이렇게 되는 겁니다. 고시를 남한 적화 통일로 만든 김일성이 결국은 성공한 듯 지금 그렇게 돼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 미국의 쉰한 번째 주가 되는 것이 가장 확실하게 우리를 지키는 것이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예. 보세요.
대통령 비겁해, 국회의원 삼백 명 다 비겁해, 판사 검사 다 비겁해, 교수 비겁해, 기자 다 비겁해. 독립을 지켜낼 수 있겠어요? 모두가 쉐쉐 쉐쉐 하고 앉아있는데 미국의 쉰한 번째 주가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예, 방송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하고요. 예, 내일 아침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